손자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너무 늙어 보일까 봐 걱정이에요. 머리를 빗으면 자꾸 한 줌씩 뻗지요.
완벽히 되돌릴 순 없지만 더 젊은 보일 수 있게 도울 순 있습니다.
정수리가 다시 따뜻해졌어요. 머리가 덜 빠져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당신은 아침에 거울을 보다가 양쪽 모발 라인이 생각보다 빨리 하얗게 변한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머리를 감고 난 뒤 고개를 숙여 배수구를 보면 작년보다 더 많이 빠진 머리카락 때문에 깜짝 놀란 적은요? 혹시 정수리에 손을 얹었을 때 몸의 온기가 더 이상 올라오지 않는 것처럼 그 부분이 다른 곳보다 차갑게 느껴진 적은 없나요? 그리고 혹시 평소처럼 잘 먹고 잘 감고 잘 관리하고 있음에도 왜 머리가 날이 갈수록 얇아지고 약해지고 빛에 비쳐 보일 정도로 숱이 줄어드는지 궁금했던 적은요? 많은 사람들은 이런 변화가 나이 들면 당연히 생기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한국 사람들 대부분이 놓치고 있는 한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두피로 가는 혈액순환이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피가 모근까지 영양을 충분히 전달할 힘을 잃으면 머리는 쉽게 빠지고 쉽게 하얗게 새고 잘 건조해지고 두피는 점점 몸에서 가장 차가운 부위가 됩니다. 마치 온돌바닥에서 온수가 고르게 밀어 올려지지 않으면 일부 구역이 먼저 식는 것처럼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순환이 약해지면 가장 먼저 티가 나는 곳이 바로 두피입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때로는 아주 작은 습관 하나, 어느 한국집 부엌에나 있는 재료 하나만으로도 꾸준히 하면 눈에 띄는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수많은 세대의 한국인들이 겨울에 따뜻한 심장처럼 여겨온 그 생강을 올바른 시점과 적절한 방법으로 사용했을 뿐인데 많은 어르신들이 머리가 더 단단해지고 덜 빠지고 두피가 따뜻해지고 특히 새로 자라나는 잔머리의 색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식습관이 흐트러지거나 혈액순환이 약했을 때보다 더 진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이것이 어떤 기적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의학에서 만병통치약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순하고 자연스럽고 안전한 방법이 사람들의 예상보다 더 지속적이고 확실한 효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한국의 중장년층과 노년층의 모발 관리를 완전히 다르게 보게 된 계기를 이야기하기 전에 만약 이 주제가 당신이나 가족에게 정말 관련이 있다면 채널을 팔로우하고 댓글을 남기고 구독해주세요. 우리는 늘 바쁘다 보니 자신감을 만들어주는 작은 것들을 돌보는 일을 자주 잊곤 합니다. 제가 새치나 나이로 인한 탈모에 대해 더 깊이 분석하는 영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저는 항상 모든 댓글을 읽습니다. 왜냐면 머리가 빠지는 경험, 그리고 그로 인해 생기는 자괴감이나 불안은 의사인 제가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 유호진이고 삼십 년 이상 경력을 가진 전문의이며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사, 혹은 단순히 나이로 인해 혈액순환이 느려지면서 생기는 탈모, 새치, 약한 두피 등 이루 셀 수 없이 많은 사례를 봐왔습니다. 그런데 제 경력 중에서도 특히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든 시기가 있었는데, 그것은 제가 한국 동부의 한 작은 산골 마을에서 정기 진료를 하게 되었을 때입니다. 그 지역은 기후가 평소보다 더 춥고 바람이 일 년 내내 세게 불었으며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손발이 차고 관절이 아프고 환절기만 되면 쉽게 피곤해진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그 희끗희끗하고 숱이 적은 어르신들 사이에서 첫 만남부터 제 눈길을 끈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박성배 어르신입니다. 박 어르신은 이른이 훌쩍 넘었고 평생 농사일을 해온 분답게 얼굴은 온화하고 피부는 햇볕에 그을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놀랐던 것은 그의 머리였습니다. 스무 살처럼 새까맣지는 않았지만 두껍고 탄탄하며 자연스러운 짙은 갈색이었습니다. 양쪽 관자놀이에도 흰머리는 몇 가닥 정도밖에 없어서 이 지역 또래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처음으로 맥을 짚고 병력을 들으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저는 그 머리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는 질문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평생 들판에서 바람과 추위를 맞으며 고생해온 사람이 어떻게 이런 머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 특별한 식단이 있나? 약을 드시나? 내가 들어본 적 없는 어떤 관리를 하고 계신 걸까? 박 어르신은 웃으면서 손짓해 저를 가까이 부르더니 평생 잊지 못할 말을 했습니다. 선생, 나 별 비결 없어. 난 그냥 생강 써. 너무 단순해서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그 그냥 생강 써 라는 말 뒤에는 본인의 새치와 탈모를 개선하기 위해 오랫동안 스스로 연구해온 긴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어르신 말로는 한때는 머리 감을 때 물이 머리카락을 덩어리째 쓸고 갈 정도로 빠졌고 관자놀이의 흰머리는 마치 분필로 그려놓은 것처럼 순식간에 늘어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은 나이 탓에 그냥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생강을 마시기 시작했고 시간이 지나며 나름의 방식으로 생강을 우려내 두피를 따뜻하게 하고 혈액이 잘 돌도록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마치 노년층의 모발을 돕는 새로운 문 앞에 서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생강이 흰머리를 검게 만든다고 믿어서가 아니라 저는 이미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순환이 좋아지고 몸이 올바르게 따뜻해지면 모근은 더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고, 그러면 작지만 긍정적인 변화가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을요. 그리고 바로 그때부터 이야기가 진짜로 시작되었습니다. 박 어르신이 난 그냥 생강 써라고 말했을 때 저는 과학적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데 익숙한 의사로서 호기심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좀 더 구체적으로 여쭈었습니다. 생강을 어떻게 쓰는지, 어느 정도 사용하는지, 얼마나 지나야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는지. 박 어르신은 산바람에 색이 바랜 갈색 목도리를 고쳐 두르고는 예전에는 건강이 좋지 않았다고 천천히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쉰다섯을 넘기고부터 한국의 추운 지역 사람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상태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몸이 늘 깊이 차가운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옷을 여러 겹 입어도 손발은 얼음처럼 차갑고 두피는 늘 축축하고 다른 부위보다 더 차가웠습니다. 따뜻한 물로 목욕할 때면 온기가 온몸에 퍼지지만 머리 부분만은 좀처럼 따뜻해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어르신은 그런 순간마다 자신의 피가 더 이상 정수리까지 강하게 올라오지 못한다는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 시기에 머리가 한 움큼씩 빠졌고 특히 정수리와 양쪽 관자놀이에서 더욱 심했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전통시장에서 지인을 만나러 갔다가 어르신은 나이 많은 할머니들이 서로에게 생강이 머리까지 따뜻하게 끌어올려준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박 어르신은 아침마다 따뜻한 생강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생강 몇 조각을 뜨거운 물에 띄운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곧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어르신은 생강이 더 스며들기를 바랐고 마시는 것뿐 아니라 두피에도 바르고 싶었습니다. 그때부터 어르신은 자신만의 비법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겉보기엔 단순하지만 추운 기후에서 오래 살아온 사람만이 갖는 인내와 섬세함이 담긴 레시피였습니다. 어르신은 껍질이 탱탱하고 향이 좋은 생강을 고른다고 했습니다. 완전히 껍질을 벗기지 않고 겉에 더러운 부분만 살짝 긁어냈습니다. 껍질에 좋은 성분이 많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생강은 거의 투명할 정도로 아주 얇게 썬 뒤 팬에서 검은 깨를 약하게 볶아 향을 내고 식혀두었습니다. 그리고 깨와 얇게 썬 생강을 깨끗한 유리병에 층층이 넣었는데 마치 자연의 보온재처럼 서로 번갈아가며 쌓았습니다. 그 위에 희석한 쌀식초를 부었는데 생강의 유효 성분을 더 잘 우러나게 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게 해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위를 편안하게 해준다는 이유로 꿀을 몇 숟가락 넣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생강깨병 자체가 아니야. 박 어르신은 말했습니다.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하지. 매일 아침 어르신은 그 병에서 작은 숟가락으로 약간의 우린 물을 떠서 따뜻한 물에 풀어 천천히 마셨습니다. 마치 혈관 하나하나를 데운다는 느낌으로요. 몇 주가 지나자 몸이 안쪽부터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손이 덜 차고 속이 편안해지고 무엇보다 바람이 불 때마다 차갑던 뒤통수와 정수리가 예전처럼 얼음장 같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제가 가장 주목한 부분은 어르신의 두피 관리 방법이었습니다. 매일 밤 머리가 완전히 마른 뒤에 어르신은 이 생강깨물을 아주 묽게 타서 손끝에 묻힌 후 두피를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했습니다. 마치 의식처럼 꾸준히 했습니다.
생강물을 두피에 바를 때마다 은은한 온기가 퍼지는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뜨겁거나 따갑지 않고 두피 속 깊은 곳에서부터 따뜻함이 올라오는 느낌이었다고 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두피 안쪽에서 작은 등불을 켜준 것처럼. 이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자연스럽게 의학적 관점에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생강에는 진제롤과 쇼가올이 있어 말초 순환을 높이고 혈관을 약하게 확장해 두피의 혈류를 개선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검은깨에는 비타민 E와 좋은 지방, 구리, 아연 같은 미네랄이 풍부한데 이들은 모발 구조 형성과 색소 효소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식초는 약한 산성을 띠어 유효 성분을 잘 우러나오게 하고 발효 과정에서의 세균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요소가 전통적이면서도 생리학적으로 일리가 있는 한 가지 방식으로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것은 생화학적 기전이 아니라 실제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얼마나 지나고 변화를 느끼셨어요? 박 어르신은 손을 휘저으며 기억을 더듬더니 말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니까 빠지는 게 줄었어. 석 달 되니까 머리숱이 좀 더 많아 보이고, 여섯 달쯤 지나니까 마을 사람들이 나보고 염색했냐고 묻더라고. 그 말을 듣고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생강이 유전자를 바꾸거나 완전히 새치를 되돌린다고 믿어서가 아니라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모근이 건강해지면 새로 자라는 머리카락이 조금 더 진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머리가 젊어 보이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제가 그동안 순환과 모낭, 건강에 관한 연구에서 여러 번 확인했던 사실과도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박 어르신의 사례를 좀 더 면밀히 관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두피를 진찰하며 각 부위의 온기, 모근의 두께, 새로 자라는 모발의 밀도를 직접 손으로 확인했습니다. 놀랍게도 박 어르신의 정수리는 같은 나이대의 다른 마을 사람들보다 확연히 따뜻했습니다. 특히 가장 빨리 새치가 생기는 관자놀이 부분을 만졌을 때 짧지만 튼튼하고 색이 짙은 새 머리카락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완전히 새치를 피할 수는 없었지만 나이에 비해 흰머리 비율이 훨씬 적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온 저는 오랫동안 기록을 정리했습니다. 저는 방금 매우 주목할 만한 사례를 마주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생강을 신비화하려는 것이 아니라 순환과 생활습관의 작은 변화가 때때로 사람들의 예상 이상으로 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그 후 몇 달 동안 일부 고령 환자들에게 이 방법을 적용해 보기로 결정한 이유였습니다. 물론 매우 면밀하게 관찰하며 특히 기저질환이 있거나 특정 약을 복용 중인 환자들에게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면서요. 병원으로 돌아온 이후 몇 달 동안 저는 박 어르신의 이야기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탈모, 너무 빠른 새치 증가, 혹은 약해진 두피 때문에 병원을 찾는 고령 환자들을 유심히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은 김미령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진료실에 들어오는 순간 아무 말하지 않아도 눈빛에서 슬픔이 먼저 보이는 분이었습니다. 김할머니는 이른이 조금 넘은 작은 체구의 분이었고 머리카락은 거의 팔알이 휘어 있었지만 할머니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새치 자체가 아니라 머리가 너무 많이 빠져 두피가 드러나 보인다는 점이었습니다. 의자에 앉자 제가 이번에 병원을 찾은 이유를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한참 말을 고르더니 마치 누가 들을까봐 두려운 듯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곧 손자의 결혼식에 가야 하는데 거울 볼 때마다 제가 너무 빨리 늙어가는 것 같아요. 염색을 하면 두피가 아프고 안 하면 머리가 재 같아요. 머리가 너무 빠져서 하루만 지나도 한 줌씩 모아요. 그 말을 하며 눈가가 조금 붉어졌습니다. 저는 그 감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새치를 고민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자신감을 앗아갈 때 그것은 분명한 고통이 됩니다. 두피를 살펴보니 정수리 부위가 꽤 차가웠습니다. 예전에 박 어르신이 겪었던 상태와 비슷했습니다. 모근 밀도는 매우 낮았고 특히 관자놀이 쪽이 심했습니다. 새로 자라는 머리카락은 가늘고 약하며 쉽게 끊어졌습니다. 저는 나이와 유전 외에도 중요한 문제 하나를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바로 두피 혈액순환의 저하였습니다. 할머니는 손발이 늘 차고 특히 저녁 때 심하며 잠도 깊이 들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자주 받고 속이 예민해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박 어르신의 사례가 여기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단, 고령자의 체질과 민감한 위를 고려해 조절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먼저 할머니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환자는 희망을 갖기 전에 진실을 알아야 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새치는 완전히 검은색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그건 유전과 색소세포의 기능과 관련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탈모를 줄이고 새로 나는 머리가 더 건강하게 자라도록 도울 수 있어요. 그리고 순환이 좋아지고 영양이 공급되면 새 머리카락이 이전보다 조금 더 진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기대치를 정확히 세우는 거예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그 눈빛에서 약간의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건 약속이 아니라 진실이 주는 안도였습니다. 저는 박 어르신 방식의 생강깨 조합을 시도해보면 좋겠다고 했지만 훨씬 적은 양으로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아주 조금만 사용하고 위의 반응을 지켜보고 따갑거나 불편하면 즉시 중단해야 한다고. 할머니는 동의했습니다. 생강하고 깨라면 염색약이나 약보다 훨씬 믿음이 가요 라고 말하면서요. 하지만 저는 그 조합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머리가 건강해지려면 여러 요소가 필요합니다. 마치 정원에 햇빛, 물, 좋은 흙이 모두 필요하듯이요. 그래서 저는 식습관부터 함께 조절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연구해온 다섯 가지 식품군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익숙하지만 효능을 깊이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저는 검은깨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예전엔 밥 위에 깨를 볶아 뿌려 먹었는데 어느 순간 그 습관이 사라졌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검은 깨에는 좋은 지방, 비타민 E, 구리와 아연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 모낭을 튼튼하게 하고 색소 형성에 관여하는 효소를 도와준다고 설명했습니다. 하루에 작은 숟가락 하나면 충분하며 밥이나 나물에 뿌려 먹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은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였습니다. 한국 식탁에 흔하지만 그 안에 있는 요오드와 미네랄이 갑상샘 건강에 좋고 갑상샘은 머리카락과 밀접한 영향을 가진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과량 섭취는 오히려 요오드 과부하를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연신 끄덕이며 익숙하지만 잊고 지냈던 사실을 떠올리는 듯 했습니다. 다음은 우유와 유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우유를 자주 드시냐고 묻자 할머니는 배탈이 날까봐 잘 안 먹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침에 아주 소량만 마시거나 무가당 요거트로 대신해도 좋다고 했습니다. 단백질과 아미노산을 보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머리카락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는 굴과 아연이 풍부한 해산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굴은 좋아하지만 생으로 먹기 무섭다고 웃었습니다. 저는 익혀 먹어도 충분하며 중요한 건 아연 섭취라고 말했습니다. 아연이 모낭 기능을 강화하는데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매일 밤 아주 연한 따뜻한 생강차를 한 잔 마시라고 했습니다. 진하게 만들 필요는 없고 몸을 은은하게 데워주고 숙면을 돕는 정도면 된다고 했습니다. 일주일 후 할머니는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속이 불편하지 않았고 저녁이 되면 몸이 조금 더 따뜻하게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한 달 후에는 빗질할 때 머리 빠짐이 줄었다고 했습니다. 석 달이 지나 진료실에 들어온 할머니의 얼굴에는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밝은 미소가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숙여 정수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새로 자란 머리카락들이 보였고 젊었을 때처럼 빽빽하진 않았지만 튼튼하고 건강해 보였습니다. 그 색은 이전에 하얗게 빛나는 머리카락보다 조금 더 짙었습니다. 거울을 보면 예전처럼 온통 하얗게 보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머리가 많아 보인다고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저는 그 결과가 기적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순환 개선, 영양 보충, 생활 습관 조절이라는 올바른 요소들이 쌓여 만든 당연한 변화였습니다. 새로 자라는 건강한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몸이 올바른 노력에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할머니를 배웅하면서 저는 박 어르신의 이야기가 또 한 번 반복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똑같은 방식은 아니지만 김할머니만의 방식으로 그녀의 체질과 삶의 리듬에 맞게요. 그리고 그 사실이 제가 가고 있는 방향이 옳다는 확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김할머니의 경우 이후로 저는 생강깨 방법을 안내한 환자들을 하나하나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공식적인 치료법으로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의 몸을 제대로 따뜻하게 하고 두피를 꾸준히 관리했을 때 실제로 무엇이 변화하는지 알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여러 달 동안 관찰하면서 저는 개선이 있었던 환자들에게 아주 뚜렷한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이 순환이 좋지 않고 손발이 차며 잠이 깊지 않고 식사가 불규칙하거나 흡수가 잘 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머리카락은 단순히 나이 때문에 빠르게 새는 것이 아니라 몸이 모근을 충분히 영양할 여력이 없어서 생기를 잃고 있었습니다. 제가 흥미롭게 느낀 것은 거의 모든 환자들이 머리카락의 변화를 보기 전에 몸의 변화를 먼저 느꼈다는 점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생강을 연하게 타서 따뜻하게 마시고 부드럽게 두피를 마사지한 지 이, 삼 주만 지나도 정수리의 차가움이 줄고 목덜미가 따뜻해지고 잠들 때 머리가 예전처럼 무겁거나 얼음장같이 차갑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두피가 따뜻해지면 혈관이 더 잘 확장되고 영양분이 모낭으로 더 많이 전달됩니다. 모낭이 충분히 영양을 받으면 새로 자라는 머리카락은 더 튼튼하고 잘 부러지지 않으며 때로는 몸이 지쳐있던 시기보다 색이 조금 더 짙게 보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머리가 짙어 보이면 머리가 다시 검어졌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항상 그것이 완전히 맞는 말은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새로 자라는 머리카락은 원래 조금 더 어두운 경향이 있고 반대로 오래된 머리카락은 빛에 발에 더 희게 보이기 때문에 둘이 함께 있으면 전체적으로 머리가 더 촘촘하고 짙어 보이는 것입니다. 이 시각적 효과는 많은 사람들에게 마치 자신이 더 젊어 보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러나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머리카락이 더 건강해지고 덜 건조해지고 덜 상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언제나 목표는 유전이나 색소를 완전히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머리가 최선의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저는 생강을 쓸 때 주의가 필요한 환자들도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만성 위염이 있거나 역류가 심하거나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적은 양으로 시작하거나 주치의에게 먼저 상담해야 합니다. 생강은 좋지만 어느 상황에서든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저는 늘 체감 반응을 살피라고 말합니다. 속이 쓰리거나 불편하거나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어지러우면 즉시 줄이거나 중단해야 합니다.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어떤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없습니다. 제가 이 기간 동안 가장 마음이 움직였던 순간은 많은 환자들이 자신이 다시 몸의 주도권을 되찾은 것 같다고 말했을 때였습니다. 어떤 환자들은 비싼 샴푸나 스파 관리, 새치를 되돌린다는 광고 제품들에 많은 돈을 써왔습니다. 하지만 속에서부터 바뀌지 않으면 결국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몸을 따뜻하게 하고 규칙적으로 먹고 적당량의 검은깨와 해조류, 양질의 단백질을 챙기고 매일 저녁 두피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어떤 제품만큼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해하자 그들의 생활 습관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변화들이 쌓여 결국 눈에 보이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어느 가을 오후 제가 당직 중일 때 약 여든 살쯤 되어 보이는 한 할머니가 재진을 왔습니다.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 머리가 다시 까매지는 건 아니라는 거 알아요. 그래도 이제 아침마다 머리 빗을 때 한 움큼씩 빠지지 않아요. 그것만으로도 제가 젊어진 것 같아요. 할머니의 웃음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의학적 성과란 거창한 변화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작은 평온을 가져다 주는 데에도 있다는 것을요. 그 후 저는 더 많은 환자들에게 이 삼 개월 정도 이 방법을 시도해보자고 권했습니다. 저는 그 기간을 가벼운 여정처럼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생강물, 밤에는 두피 마사지, 규칙적인 식사, 제때의 수면, 스트레스 줄이기. 만약 세 달 뒤 머리가 더 단단해지고 빠짐이 줄고 두피가 더 따뜻해졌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성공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색의 변화까지 있으면 그것은 예상 밖의 보너스라고 했습니다. 중년 이후의 모발 관리는 스무 살 때와 다릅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개선하고 거울을 볼 때 스스로 만족할 수 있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가끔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것들, 미용 서비스, 보약, 화장품에는 과감히 투자하면서도 몸이 오래도록 건강하게 유지되기 위해 필요한 더 단순한 것들을 잊곤 합니다. 생강, 검은깨, 해조류, 충분한 수면, 몸을 데우는 따뜻함. 이 모든 것이 바로 기초입니다. 기초가 흔들리면 그 위에 어떤 것들도 오래 버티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기초가 안정되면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삶이 눈에 띄게 밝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박어르신을 처음 만났던 날부터 수많은 환자들의 자신감 있는 미소를 보기까지의 여정을 떠올려 보면 저는 그 변화들을 지켜볼 수 있었다는 사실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제가 큰 일을 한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꾸준했고 단순하지만 옳은 것들을 믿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이나 부모님 혹은 loved ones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그분들도 자신의 건강과 머리를 돌볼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런 따뜻한 의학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항상 건강하고 항상 따뜻하며 거울을 볼 때마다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느끼길 바랍니다.